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빚을 누가 갚습니까? 국가 채무가 지금 천조가 넘었는데 구 년 후에는 이천조가 됩니다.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지금 뭐합니까? 재난지원금을 풀겠다고 하고, 어? 임시 지금 몇 시간씩 일하는 일자리 창출한다고 그런 국림하고 있는 거예요. 적어도 정치인들은 국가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해야 되는데 국가는 생각을 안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대한민국이 망한다는 겁니다. 이 국민들이 아무도 지금 모르고 재난지원금 주고 하니까 어? 좋아하는데 앞으로 나라를 운영을 어떻게 할 거냐 말입니다. 본인들은 나이가 있고 함께 어? 얼마 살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은 손자, 손녀, 어? 자식들이 어떻게 예, 풀어갈 거냐 말입니다. 적어도 어? 국민이라 하면 나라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나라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많은 서름을 받았는 거는 왜 생각을 못하느냐 말입니다. 지금 정치인들이 돈 푸는 데만 지금 현혹이 돼가 있다는 겁니다. 그걸 돈벌이가 푸느냐? 전부 다 나라 빚으로 지금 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누가 돈을 갚느냐 말입니다. 나라가 부도가 나야 정신을 차릴 거냐 말입니다. 정치인들이. 정치인들이 나라가 부도나는 걸 좋아합니까 지금? 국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없으면은 국민도 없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일본의 위안부 문제라든지 이런 게 다 나라가 없어서 그렇게 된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월수입 이백만 원인데 오백만 원인데 그 이상을 쓰면은 파산되고 부도가 나는 거 아닙니까? 나라는 부도가 안, 안 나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나라가 부도가 나면은 지금 베네수엘라 맹세로 응? 그렇게 됩니다.
이 나라를 어? 얼마나 칠십삼 년 동안 어, 지탱해 왔습니까? 국민들이 공범입니다. 국민들이 공범이라. 정말 이 나라를 어떻게 어, 헤쳐나갈 거냐 말입니다. 구 년 이십오 어? 국가 부채가 어? 이천조입니다. 그때는 대한민국이 솟아날 구멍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포기해야 됩니다.